안녕하세요. 누구누구인데 이렇게 하나
네. 그냥 마이크.
마이크를
빨리 하세요.
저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입니다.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어? 그래.
<laughs> 시작해요.
너 먼저 해.
아직, 아직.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자,
시작해요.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태윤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황, 황매화입니다. 이것은 무, 무엇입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이것은 정답은 도토, 도토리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쇠똥구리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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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찾, 이거 찾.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정답은 수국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넘겨, 넘겨, 넘겨.
아, 아. 이것은 무엇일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댓글에 적어주세요. 정답은 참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또 가자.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일 반 장윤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채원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두 글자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히읗 기역입니다. 정답은 해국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일곱 글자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히읗, 기역, 니은, 디귿, 미음, 이응, 쌍기역입니다. 정답은 황금낫 달맞이 꽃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세 글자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미음, 미음, 디귿입니다. 이것은 맥문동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세 글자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이응, 지읒, 히읗입니다. 정답은 옥잠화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네 글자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비읍, 치읓, 비읍, 쌍기역입니다. 정답은 부채붓꽃입니다.
모두 알고 있었다고요? 당신은 참 대단하네요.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윤서.
김사랑입니다.
발표 주제는요.
우리 주변의 동식물들을 소개합니다입니다.
목차라고요. 첫 번째,
수어초, 도토리, 국화, 강아지풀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수호초는 일본이 원산지이며 나무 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수호초는 우리나라의 최초로 도입한 우에키 후미키의 이름에서 유래됐습니다.
도토리 참나무,
뭐,
참나, 참나무의 종류 열매로 겉은 딱딱하고 과피가 있습니다. 도토리를 이용한 장난감이나 장식용품도 있습니다.
국화, 꽃은 노란색, 흰색, 빨간색, 보라색 등의 품종에 따라 다양하고 크기나 모양도 품종에 따라 다릅니다. 꽃의 지름에 따라 십팔 센티미터 이상인 것은 대륜, 구 센티미터 이상인 것은 중륜, 그 이하인 것은 소륜이라고 구분합니다. 꽃잎의 형태에 따라 품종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강아지풀 한 햇살이 풀이며 이삭이 강아지 꼬리를 닮아서 강아지풀이라고 부르며 꼬리풀, 자주 강아지풀, 제주계피라고 합니다.
발, 마지막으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를 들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퀴즈 만든 사람 한국지미.
한국지미 안녕. 아,
오엑스 퀴즈.
퀴즈. 떨곡나무 떨곡나무는 꿩이 떨곡나무를 떨곡나무 열매를 좋아해서 지어진 이름이다.
정답은 O입니다.
음, 나는 누구일까요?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열매는
정답은 도토리입니다.
도토리입니다.
오엑스 퀴즈. 수달은 바다에서 물고기를 먹고 지낸다.
정답은 X입니다. 수달은 강에서 물고기를 먹고 지내. 나는 누구일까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곤충은?
정, 정답은 무당벌레입니다.
정답은 무당벌레입니다. 동물의 소중히
동식물을 소중히 여깁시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지성입니다.
저는 이지인입니다. 여러분은 멸종위기 동물에 대해 잘 아시나요?
나는 누구일까요? 이 멸종위기 동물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물입니다.
정답은 호랑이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힌트는 두 글자입니다.
정답은 담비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이 멸종위기 동물은 고양이과입니다.
정답은 삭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음, 이 멸, 이 동물은 거북이랑 비슷합니다.
정답은 남생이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힌트는 개구리와, 개구리와 친구입니다.
정답은 맹꽁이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힌트는 새입니다.
정답은 조롱이입니다. 이상으로 퀴즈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퀴즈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봉초등학교 김태우 아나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한초등학교 기자 정지율입니다.
정지율 기자, 그쪽은 어딘가요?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여기는 광주교육대학교 아리랑 숲입니다.
그쪽에서는 어떤 동식물이 보이나요?
나무 앞을 바퀴벌레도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식물이 아파 보이네요.
동시, 어, 식물이 어떻게 아픈가요?
이 고무호스 때문에 식물이 휘어져 자랐네요.
환경 파괴가 심각해 보입니다. 이상 세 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